네, 이, 이 일 편이, 아, 그, 어, 그, 누구지?
편으로 올리겠습니다.
아, 누구, 누가, 친구가 전화 와가지고, 이상, 일 탄이 날아간 게 아니고, 좀 중단됐어요.
친구가 전화를 해가지고 끊겼어요. <laughs>
일단, 다시, 미끄럼틀에.
자, 전 누워서 타겠습니다. 누워서.
아,
하나, 둘, 셋, 고!
야, 다리 안 보여.
오. 네, 내려왔습니다. 오! <laughs> 잘 안 보였어요. 자, 드세요.
네. 어우씨. 네. 아, 이거 뭔가 불안하다. 네, 저는, <laughs> 아, 다크, 다크, 다크를 먹을게요. 원래 저는 누드였고, 민쥬홧팅님은 그 다크였어요. 서로 일 편에서 교환을 했는데, 이거는, 아, 뭐야.
교환을 했어요.
좀 화면이 흔들릴 수 있습니다. 이걸 먹어보도록 할게요. 아, 맞아. 한, 또 있어요, 미끄럼틀이.
두 개 남았어요.
네.
근데 완전 애기 건데.
하나는 이 미끄럼틀이고, 하나는 이 미끄럼틀인데, 민주님 못하, 민쥬홧팅님 못하실 거예요.
네. 저는 이거.
같이 타죠. 네. 하나, 같이. 야, 여기, 여기에서 찍어. 여기 가운데.
자, 하나, 둘, 셋. 어, 안 가요.
얼공이 대체 안쪽으로.
어, 됐어요.
너무 어린애들 거야. 이렇게 해서 미끄럼틀은 다 탔고요. 잠깐만, 시간 좀 볼까?
오 분.
<gasps>
괜찮아요?
네, 이제 여기서 마치기는 아쉬, 아쉬우니까.
아쉬우니까. 뭐예요? <laughs> 그럼 뭐하지?
그러게요. 이거 평점 내려야죠.
맑은 하늘. 응, 죄송합니다. <laughs>
맨날 그래.
달려! 달려! 어머야. 달려!
야, 나 어디야?
달려! 짠!
야, 나 빨리 한다고.
어이. 존경해. 앞으로도 잘 부탁해. 어, 어지러워.
<laughs> 네, 이제 제가 돌도록 할게요.
<laughs>
제가 좀 얼굴이, 얼굴이 나올 수 있는데, 그래도 저는 괜찮으니까 괜찮아.
자고요.
왜요? 또 바꿔먹어요.
<laughs> 아, 맛있어. 됐어요?
이제 제가 돌아보도록 할게요, 여기에서. 이거 맞아, 먹던 거. 먹고? 응. 응, 이거 잘 보관하고.
나 발끝으로 쓸 수 있어요.
네.
아, 뭐야.
까치발 말고, 까치발 말고.
일단 돌아보도록 할게요.
봐봐요. 봐봐요. 봐봐요.
네. <laughs> 이렇게. 미안해. 얼굴을 해버렸어. 미안해. 아니야. 한다? 그, 볼게요. 아.
근데 신났구만.
야, 너 얼굴 나온다? 얼굴 나온다. 어, 너무 어지러운 거 아니야? 네, 어지러우신 분들을 위해서 그만하도록 할게요. 저도 어지럽네요. 아이고.
네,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아이고. 여기. 하기 전에 평가를.
유이. 응? 뭐? 몸 평가야죠, 평가.
아니, 평가를 내려야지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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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
이거 빼빼로 리뷰한다고 했잖아.
아, 맛있어요.
<laughs> 아니, 이거는
<laughs> 먹어보세요. 정말 맛있고요. 끝. 안녕. 희원아.
안녕.
어, 희원.
아, 유이! 유이!
그 희원 유튜브 있잖아요.
와, 아, 괜찮아요.
희원 유튜브. 어쨌든 유이 민쥬홧팅.
유이와 구독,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바이.
바이.